오늘은 시편 육 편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육 편 맨 앞에 보면 일 절 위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윗이 기록했다는 말이죠. 그래서 다윗이 이 말씀을 이제 우리가 같이 읽었지만 그 내용을 쭉 보면은요, 다윗은 왕 아닙니까? 왕. 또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왕이었고, 또 어려서부터 신실했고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참 다윗도 많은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심지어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허물이 있고 죄가 많아서 늘 회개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보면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만한 일이 있다는 거죠. 징계받을 만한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다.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린다. 이런 말씀들. 육 절 보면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고 내 요를 적신다. 칠 절 보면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다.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다. 어, 왕이 된다고 하는 것은 큰 은혜이고 축복이긴 하지만 또 그로 말미암아 생기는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많은 거죠. 우리나라도 뭐 정치가들이 있고 대통령이 있지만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 중에서 뭐 욕을 안 먹은 대통령이 누가 있겠습니까? 특별히 우리나라는 퇴임하고 나면 다 자녀들 문제로 뭐 무슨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고요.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최, 최강대국인 미국도 대통령이 되는 것은 큰 영광이고 다 대통령이 되려고 하지만 그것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고난들이 참 많습니다. 어, 뭐 다윗이 뭐 그런 일은 아니겠지만 어, 하나님께 징계를 당하고 하나님의 분노가 두렵고 탄식하고 또 대적들이 생겨나고 뭐 이런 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에, 그러면서 이제 팔 절에 보면 어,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어, 이제 다윗에게 있어서 특별히 이제 문제가 됐던 것은 다윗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주변 사람들, 뭐 다른 나라 사람들일 수도 있겠고 또 뭐 정적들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그들을 다 떠날 것을 명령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었다. 울음소리를. 그리고 구 절에 보면 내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셨다. 그들은 갑자기 물러갈 것이다. 다 떠나가 버리고 말 것이다. 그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 내용 속에서 한번 어떤 교훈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아, 이 절이네요. 잘, 이 절, 그래서 잘 못 읽으셨군요. 다시 한번 읽읍시다. 이 절 시작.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사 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어, 외부의 대적이 됐든 본인의 어, 잘못으로 말미암은 책망이나 징계가 됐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이 기도 응답에 대해서 기댈 수 있는 것, 그게 뭔가? 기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근거가 뭐냐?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바라고 응답을 확신할 수 있는 근거, 기댈 수 있는 언덕은 뭐냐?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는 거죠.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 응답에 대하여 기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뿐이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이 절 보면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 절 보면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 뭘 드려서 어떤 공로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 응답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잘했다 하시면서 응답의 조건이 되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사랑, 오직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 여러분, 구원도 그래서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이제 로만 카톨릭에 대항해서 종교개혁을 하면서 부르짖었던 아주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오직 은혜, 솔라 그라티아.
오직 믿음, 솔라 피데, 오직 성경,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면서 종교개혁을 부르짖었죠. 결국 종교개혁은 뭡니까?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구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 우리의 기도응답도 하나님의 은혜, 은혜 안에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존재할 수 없고 살 수가 없는 존재가 우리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 생명이 십오 년 연장되잖아요. 기도하면서. 그런데 그때 히스기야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지금까지 행하였던 일들을 기억하시옵소서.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그것도 사실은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의지를 주셔서 행하게 한 것뿐이지, 표현하자는, 하나님 앞에 표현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다, 그건 아니죠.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눈물로 은혜를 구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 앞에 손을 벌리고 은혜를 구했을 때 하나님이 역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조금 부족하더라도, 좀 죄가 있더라도, 허물이 있더라도, 여기 보면은 다윗도 나를 책망하지 마옵소서, 징계하지 마옵소서, 이런 여러 가지 뭐 대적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 대적조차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의 사랑 안에 다 구원해 달, 구원해 줄 것을 요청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기도할 때요, 뭐 다른 거 의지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냥 뻔뻔하게, 그냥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뻔뻔하게 나가야 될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뭘 내세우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잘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네요. 죄송합니다. 예수의 은혜로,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덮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러면서 죄 용서받고 새롭게 일어나고 새롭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기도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적으로 의지하십니까? 비록 실수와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충만히 채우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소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제가 이제 제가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또 이 말씀 읽으면서 보는 것은 또 다를 수 있죠. 두 번째로 제가 저에게 보이는 것은 오 절인데요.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사망이라는 말, 스올이라고 하는 말이 나온, 나온 얘기는 뭐냐면 죽을 지경이 됐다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다윗이 죽을 지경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하는 말이거든요. 하나님, 제가 죽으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스올의 음부에 떨어지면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내용이지요. 여러분, 기도응답에, 기도응답에 있어서 보답할 수 있는 것은 뭐냐? 물론 헌신하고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 일어나서 열심을 낼 수 있는 것도 보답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러나 진짜로 보답할 수 있는 일은 감사밖에 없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응답에 있어서 보답할 수 있는 것은 감사뿐이다. 물론 이제 야곱 같은 경우는 하나님을 이제 베델에서 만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드릴 게 없어가지고 뭘 약속하죠? 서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무사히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고, 그리고 이곳이 거룩한 전 성전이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 십분의 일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했지만 그것도 약속입니다. 여러분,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뭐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것을 전제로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면 하는 거고, 뭐 안 해주시면 못하는 것 아니에요. 그것조차도 사실은 서원이긴 하지만 그것조차도 보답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돌아오게 하시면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결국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건 따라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뿐이죠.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잘된 일도 주 안에서 감사하고, 또 그렇지 않은 일도 주 안에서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고 평생 감사하고, 하나님 제가 어떤 조건과 환경 가운데서도 평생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고 기도응답 받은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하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할 때 나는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가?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가? 영원한 천국이 예비되어 있는 것이 감사하는가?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하는가? 기도할 때마다 지혜와 능력을 주심을 믿고 감사하는가? 우리의 감사 생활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인데요. 십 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성경을 보면은요, 이 갑자기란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 자녀들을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그렇지만 갑자기 물러가고 그들이 떠나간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하나님의 은혜는, 제가 가끔 하나님은 짓궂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요 끝까지 끝까지 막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끝까지 보고 계십니다. 그 믿음을 시험하시고 믿음으로 사는지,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인내하고 몸부림치고 그러면서 성장하고 성숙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사모하게 되고, 그런 모습을 보다가 갑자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응답하시고, 또 봐가지고 봐서 아유 쟤 저러다가 너무 실망하고 낙심해가지고 저러다가 쟤 쓰러지겠다. 그러면 또 하나님 나타나세요. 그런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아, 이제 됐다. 그래서 응답하는 경우도 있고, 아 저러다가는 쟤 넘어져. 쟤, 쟤 안 돼. 큰일 나겠어. 하나님이 피할 길을 그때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헤쳐나가도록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윗 같은 분도요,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윗 같은 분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의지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고 그러면 하나님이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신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하면서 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셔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정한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에 불러주셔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은혜밖에 없고 오직 주님의 사랑밖에 없습니다. 기댈 것은 주님의 사랑이요 주님의 은혜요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은 감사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모든 악한 세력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모든 죄와 허물들이 사함받는 놀라운 은혜가 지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케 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또한 실시간으로 예배드리고 이후에 말씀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 기도 제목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